자, 이거 보시면은 제가 이걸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찍었는데 어, 이상한 잡음이 들어가서 새로 해야 돼요. 지금 근데 지금 새벽, 새벽 두 시 사십삼 분이거든요. 자고 싶은데 아, 이거 어떡하지? 자고 내일 할까? 아, 근데 이거 내일 자고 일어나면 까먹을 것 같은 거예요. 아, 너무 짜증난다. 마이크를 새로 샀다가 아, 또 샀는데 그 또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굳이 뭐 또 마이크를 또 새로 사나, 내가 무슨 뭐 대단한 거 하는 것도 아닌데 마이크 두 개나 필요 없을 것 같아서 환불했거든요. 아, 환불하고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또, 또 왔네요, 마이크가. 그래서 또 샀어요. 아씨, 개 짜증난다. 죽여, 마이크 죽여버리고 싶다. 그래서 마이크 때문에 새로 해야 됩니다. 새로 할게요. 자, 다 지웠어요. 이제 처음 하는 것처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문학 그 다음 거 그대로 할게요. 이게 뭐 많이 틀린 문학도 없고 비문학 이, 이 다음 것도 그렇게 뭐 많이 틀리고 이런 건 없더라고요. 자, 이십일. 아, 또 마이크를 쳤네요. 큰일 났다. 이게 마이크를 조금이라도 건드리면 마이크가 이제 잡음이 발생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짜증난다. 그래서 어쨌든 뭐 얘기하고 있었지? 이게 정답률이 얘도 그렇게 안, 안 낮아요. 팔십팔, <laughs> 팔십사, 칠십팔, 칠십사, 사십사거든요. 얘가 제일 많이 틀려서 얘가 일 등이에요. 네, 일 등짜리가 하나가 있죠. 이십오 번이. 네, 이게 뭐 이상한 무슨 사 분면 나눠놓고 그거 하는 건데 아마 이거 자체를 좀 이해를 못해서 많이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 지문은 저도 막 그렇게 재밌게 보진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몇 번째 보는지 몰라서 재미가 없어요. 예. 근데 이게 어, 볼 때 어떤 느낌으로 봤냐면은 이게 내가 만약 실제로 가해자, 가해자가 될 경우 뭐 운전하다가 가해자는 충분히 될 수 있는 거니까, 예, 접촉사고 이런 거 나도. 그래서 가해자가 되거나 피해자가 됐을 때 어떤 게 그래도 그나마 합리적인가를 생각하면서 읽어보면요, 사실 뒤에 <laughs> 나오는 비교과실만 좀 합리적이고 나머지 좀 이상하죠. 예. 이런 거 왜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걸 실제로 하는지 조금 언제 이런 걸 적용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앞에 나오는 무슨 무슨 책임 안 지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요. 음, 저도 이거 법은 잘 몰라서 모르겠습니다.
그냥 지문 볼게요. 자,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여 손해를 야기하는 것을 불법행위라고 하는데, 불법행위법은 불법행위로 발생한 손해를 피해자와 가해자에게 배분함으로써 불법행위를 억제하는 기능, 불법행위를 억제하는 기능을 한대요. 그런데 법원이 어떠한 책임 원칙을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가 다르게 배분되며, 이게 책임 원칙이 여러 개인가 봐요. 그리고 불법행위 억제 효과도 다르게 나타난다. 그래서 법경제학에서는 법원이 적용 가능한 책임 원칙들을 분석하여 효율적으로 불법행위를 억제할 수 있는 책임 원칙을 찾고자 한다. 효율적으로 불법행위를 억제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게 경제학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뭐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보고, 보려고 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자, 불법행위에 대한 책임 원칙을 분석하는 데 있어 중요한 개념이 주의 수준과 주의 기준이다. 이런 거 뭐 작은 따옴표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중요하겠죠. 잘 봐야 됩니다. 주의 수준이란 가해자 혹은 피해자가 불법행위 억제를 위해 기울이는 불법행위 억제를 위해 기울이는 주의의 정도를 의미한대요. 주의 수준이 높아질수록 주의를 기울이는 데 드는 시간이나 노력 등과 같은 주의 비용은 커지지만, 당연히 그렇겠죠. 예, 그걸 조심하려면은 이렇게 시간이나 노력이 많이 들어가겠죠. 불법행위 발생 확률이 줄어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는 줄어든다. 그러니까 주의를 많이 기울일수록 불법행위 발생 확률은 줄어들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 주의 기준은 뭐냐? 주의 기준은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를 피해자와 가해자에게 배분하기 위해 법원이 정한 주의 수준을 의미한대요. 일반적으로 불법행위 억제를 위한 주의 비용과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의 합이 최소. 그러니까 주의 비용과 손해의 합이 최소화되는 지점. 그러니까 비용이 너무 비용이 낮아도 비용이 낮으면 조, 좋은 거긴 한데, 그러면 손해가 너무 크면은 안 좋은 거죠. 근데 비용이 너무 높아요. 이제 그 손해는 낮고, 근데 비용이 너무 높으면 또 효율적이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둘 다 적절하게 낮은 거. 그래서 합이 최소화되는 지점이 가장 효율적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불법행위를 효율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주의 수준이므로 법원은 이를 주의 기준으로 이 정도가 좋다 뭐 이런 걸 정한다는 거죠. 기준으로. 이를 바탕으로 불법행위에 대한 책임 원칙의 효율성을 분석해 보면 다음과 같다. 이제 여러 개가 나오겠죠. 불법행위에 대해 피해자의 책임 여부는 고려하지 않고 가해자의 책임 여부만을 고려하는, 좀 이상하죠. 가해자의 책임 여부만 고려한대요. 비책임 원칙은 불법행위는 발생했으나 피해자의 손해에 대해서 가해자가 어떠한 배상 책임도 지지 않는 원칙. 이것도 좀 이상하죠. 가해자 책임 원, 책임지지 않는데요. 반면 엄격 책임 원칙은 손해에 대해서 가해자가 모든 배상 책임을 지는 원칙. 이거 완전 반대죠. 얘는 하나도 안 지고 얘는 다 지고 이런 거죠. 이 두 원칙은 가해자에게 손해배상의 책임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할 때 가해자의 주의 수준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공통적이다. 그 가해자의 주의 수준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점이 공통적이래요. 이와 달리 과실 원칙은 또 다른 거죠. 가해자의 과실 여부에 따라 가해자의 배상 책임 여부를 판단하는 원칙. 가해자의 과실 여부. 예. 이때 과실이란 법원이 부여한 주의 기준을 지키지 않은 것. 이게 기준을 딱 준다고 했죠. 이게 그 뭡니까? 그 비용과 피해, 피해의 합이 최소화될 때 그걸 그 주의 수준을 주의 기준이라고 준다고 했죠. 그걸 지키지 않으면은 에, 책임이 있다 없다를 가른다라는 거죠. 과실 원칙에서는 가해자에게만 주의 기준이 부여되므로 가해자에게 과실이 있으면 가해자가 전적으로 배상 책임지고 없으면 배상 책임지지 않는데요. 여기까지는 가해자한테만, 가해자만 따지는 거예요. 법원이 불법 행위에 대해 비책임 원칙, 비책임 원칙, 가해자 책임 하나도 안 지는 것을 적용하면 가해자에게 책임이 없어 피해자가 모든 손해를 부담하게 되므로 비책임 원칙 하에서 가해자의 주의 수준은 매우 낮아진다. 그렇죠. 잘 지킬 이유가 없죠. 왜냐면 어차피 나, 내가 책임지는 거 아니니까. 그러므로 이 원칙은 불법 행위 억제에 효율적이라고 할 수 없다. 반면 엄격 책임 원칙을 적용하면 가해자가 모든 항상 모든 손해를 배상해야 하므로 가해자의 주의 수준이 높아진다. 웬만하면 조심하려고 하겠죠. 불법 행위 자체를 안 하려고 하겠죠. 이때 가해자의 주의 수준은 불법 행위 억제를 위한 주의 비용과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의 합이 최소화되는 지점. 이건 뭐죠? 이거 그 법원이 내세우는 기준이죠. 즉 사회적 효율성이 달성되는 최적의 주의 수준으로 유도된대요. 그리고 법원이 과실 원칙을 적용하면 가해자는 과실 원칙, 가해자가 잘못했냐 안 했냐 이거 보는 거죠. 가해자는 손해배상의 책임에서 벗어나기 위해 법원이 정해놓은 주의 기준을 지키려 한다. 왜냐면 이거 만약에 내가 주의 기준 지키면은 내가 그 책임 안 져도 되니까 과실 원칙 상에서는. 결국 엄격 책임 원칙과 과실 원칙은 모두 불법 행위를 효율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책임 원칙이 된다. 둘 다 가해자가 조심하려고 할 테니까 그런 거죠. 자, 한편 불법 행위에 대해 가해자의 책임 여부만을 고려하는 책임 원칙과 결합하여 피해자의 책임 여부까지 고려하는 책임 원칙들이 있다. 사실 피해자도 그 고려해야 되죠. 예. 먼저 기여과실은 법원이 피해자에게 주의 기준을 부여하고 피해자가 이를 지키지 않은 것을 피해자의 과실로 정의하여 피해자의 과실로 정의하여 피해자의 과실을 가해자가 손해배상 책임에서 벗어나 잠깐만요. 는 항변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 이거 아까 안 좋았나 봐요. 과실원칙에, 이거 가해자의 그 과실 여부를 따지는 거죠. 근데 거기에다가 기여과실이 결합된 경우 우선, 우선 과실원칙이 적용되므로 가해자에게 과실이 있으면 가해자가 손해를 전적으로 배상하고, 그런데 가해자의 항변이 인정되면, 가해자 항변 뭐죠? 즉 피해자의 과실이 입증되면 가해자에게 과실이 있더라도 가해자는 배상 책임에서 벗어나게 되고 피해자가 손해를 전적으로 부담하게 된다. 아, 이게 좀 이상하죠? 무슨 말이에요? 가해자가 예를 들면 잘못을 이십 했어요. 피해, 아니 이제 가해자가 팔십 했어요. 피해자가 예를 들면 이십 했어요. 어, 저 새끼 이십 했습니다 하면 얘한테 다 덤탱이 씌운다는 거죠. 백. 어, 뭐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좀 이상하죠? 피해자가 전적으로 부담하게 된대요. 결국 가해자에게만, 잠깐만요. 가해자에게만 최적의 주의 수준이 유도되는 과실원칙에 기여과실이 결합되면 피해자에게도 최적의 주의 수준이 유도된다는 점에서 기여과실은 불법 행위를 효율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책임원칙이라고 할 수 있다. 왜냐면은 기여과실이 결합되면은 피해자도 조심을 할 테니까요. 다음으로 비교과실은 기본적으로 과실원칙을 적용하되, 이것도 가해자가 잘못이 있냐 없냐를 본다는 거죠. 피해자에게도 주의 기준을 부여한다는 특징이 있다. 가해자에게 과실이 없으면 배상 책임 없죠? 원래 이게, 이게 과실원칙이니까. 가해자에게 과실이 있고 피해자에게 과실이 없으면 가해자에게는 배상 책임이 있죠. 당연히 가해자가 잘못했으니까. 그리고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에게 과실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가 많겠죠, 사실. 뭐, 그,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피해자 몇, 몇 대 몇 이런 거 하잖아요. 과실의 크기에 비례하여 손해에 대한 책임을 분담한다. 이 원칙하에서 가해자와 피해자는 각각의 주의 기준을 지키고자 한다. 그래서 이게 제일 제가 생각할 때 합리적인 것 같아요. 비교 과실은 양측의 과실이 있다고 하더라도 과실이 큰 쪽이 더 많은 손해를 부담해야 하므로 양측을 조금이라도 더 높은 주의, 주의 수준으로 이끌 수 있다. 그래서 비교 과실은 불법 행위를 효율적으로 억제하는 책임 원칙을 할 수 있죠. 예. 이는 기여과실 원칙하에서 피해자의 과실이 가해자의 과실보다 작아도, 이 뭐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피가 이십이고 가가 팔십이면 작아도 가해자가 항변을 통해 배상의 책임에서 이 팔십을 해도 배상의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했죠. 이거 집어 던질 수 있다고 했죠. 이상하죠. 예. 이게 기여과실이죠. 이거 그냥 순서대로 풀게요. 이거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예. 윗글에서 언급하지 않은 것은 비교과실의 한계인데, 비교과실이 방금 제일 제가 그래도 마지막에 했던 제일 합리적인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거 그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한계가 나오진 않았어요. 예.
한개가 나오지 않아서 답은 일 번입니다. 불법행위 개념은 첫 문단에서 나왔죠. 불법행위라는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보, 어, 그 보이죠? 불법행위, 이 타인의 권리를 침해 손해를 야기하는 것을 불법행위라고, 불법행위법은 불법행위를 억제하는 기능을 한다고 해서 불법행위법의 기능도 그 뒤에 나왔죠. 주의 수준에 대한 정의도 나왔죠. 주의, 어, 얼마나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건지. 비교과실과 기여과실의 차이점 뭐죠? 기여과실은 어, 피해자가 조금만 잘못해도 가해자가 다 떠넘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비, 비교과실은 뭐죠? 그러니까 잘못한 만큼 들고 가는 거, 비율적으로. 이거는 잠깐만요. 어, 이거는 팔십팔 퍼센트예요. 많이 안 틀렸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기역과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적절한 건 뭡니까? 기역. 비책임 원칙은 가해자가 모든 책임을 지지 않는 거죠. 기역은 불법행위 억제 효율적이다. 아니죠. 그 가해자가 책임 안 지니까 막 한다고 했죠. 니은은 피해자의 책임 여부만 고려한다. 어, 니은은 뭐죠? 과실 원칙인데 아직은 여기서는 피해자 원칙 안 따지죠. 가해자가 잘못을 했냐 안 했냐만 따지고, 가해자가 잘못했으면 가해자가 배상하고, 잘못한 거 아니면은 가해자 배상 안 하는 거죠. 피해자 상관없어요. 디귿은 가해자의 책임 여부만 고려한다. 디귿 어디 있죠? 어, 어? 디귿 어디? 잠깐만요. 기여과실. 기여과실은 아니죠. 피해, 이, 이때부터는 피해자도 본다고 했죠. 피해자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가해자가 다 집어 던질 수 있다고. 피해자한테. 어, 기역은 니은과 달리 가해자의 과실 여부를 판단한다. 어, 뭡니까? 이거 그 가해자 과실 여부 판단 안 하죠. 비책임 원칙은 가해자가 책임 안 진다고 했죠. 그래서 답이 오 번이겠네요. 디귿은 니은과 달리 피해자의 과실 여부. 어, 뭡니까? 기여과실은 피해자 과실 여부 판단하는 거 맞죠? 니은은 그 안 따져요. 과실 원칙은 가해자만 따지는 거죠. 이것도 팔십사니까 많이 안 틀렸죠. 넘어갈게요. 밑글을 바탕으로 A의 이유를 추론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 A 뭐죠? 결국 엄격 책임 원칙과 과실 원칙은 모두 어, 불법행위를 효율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책임 원칙이 된다. 왜냐면 이거는 무조건 가해자가 책임지는 거니까 가해자가 조심할 테고, 어, 과실 원칙 같은 경우에는 그 가해자가 잘못이 있으면 가해자가 책임지고 아니면은 책임 안 지고 이거죠. 그래서 아, 아직 이거는 그거예요. 그 피해자의 과실 여부 안, 안 따지죠. 그래서 불법행위라는 손해를 가해자 피해자에게 동일하게 배분. 이거는 그 과, 과실 기여 아닌가요? 맞, 아, 비교 과실이죠. 비교 과실. 그리고 불법행위 억제를 위한 가해자의 주, 주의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최적의 주의 수준으로 가해자의 비용이 발생하지 않을 수는 없겠죠. 예, 이건 아니에요. 틀렸어요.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를 피해자가 부담하게 하여, 어, 이건 아니에요. 그 피해자는 아직 안 나와요. 피해자는 안 따지고 아직은.
그래서 불법행위 억제를 위한 주의비용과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의 합이 최소화되는 지점. 어, 맞죠? 이거 가해자의 주의 수준이 유도되는 거 맞죠? 이게 지금 원하는 거죠. 자, 오 번에서 불법행위 억제를 위해 법원이 가해자에게 주의 기준을 부여하여 불법행위의 발생 확률이 최대화되는 지점으로 가해, 지점으로 가해자 행위의 발생 확률이 최대화되는 지점으로 하는 거 이상한 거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반대가 된 거죠. 발생 확률이, 발생 확률이 최소화되는 지점으로 해야 되는 건데 이상해서 좀 말이 안 돼요. 칠십팔 퍼센트네요. 어, 이거 한번 볼까요? 이칠오칠팔칠인데 뭐 딱히 뭐 비슷비슷하게 틀려서 볼 거 없는 것 같아요. 이십사 번 그냥 넘어갈게요. 자, 이십사 번에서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영화를 본 학생의 반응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영화 속 장면은 갑은 을이 제조한 변압기를 구입하여 공장에 설치했는데 한 달 후 변압기에서 갑자기 화재가 발생했고 소화기로 진화하려는 순간 변압기가 폭발하여 아이고 갑은 큰 화상을 입었다. 이에 대해 을은 변압기는 아무런 이런 개자식을 만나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주장했대요. 영화를 본 학생의 반응은 여기서 갑은 피해자이고 을은 가해자야. 그리고 변압기 폭발로 갑에게 화상을 입게 만든 거에 대해서 엄격 책임 원칙을 적용하면 어떻게 됩니까? 을이 전부 다 책임지는 거죠. 학생은 갑에게 화상을 입게 만든 것을 불법행위로 보고 있는 거 맞겠죠? 그러니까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학생은 갑이 입은 화상에 대해 모든 배상 책임은 을에게 있다고 맞죠? 엄정, 엄격 책임 원칙은 가해자한테 다 그 책임을 묻는 거니까. 학생은 변압기가 폭발한 것과 관련하여 을의 주의 수준은 고려하지 않, 이거 엄격 책임 원칙과 어, 비책임 원칙은 전부 그 가해자의 그 주의 수준 고려하지 않는 게 공통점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고려하지 않았겠죠. 학생은 갑이 화상을 입게 된 것과 관련하여 갑의 책임 여부를 고려하지 않았겠군. 어, 그렇죠. 이거 여기까지는 그 엄격 책임 원칙은 그 피해자의 책임 여부는 고려하지 않는 거죠. 예, 그래서 맞는 거죠. 학생은 을이 변압기 폭발에 대한 자신의 과실이 없다는 것을 증명한다면 배상 책임 벗어, 어, 이건 벗어날 수 없는 거죠. 엄격 책임 원칙은 무조건 들고 가야 됩니다. 을이. 그래서 오 번이요. 잠깐만요. 이거는 자, 이거는 삼 번을 제일 많이 틀렸는데, 어, 학생은 변압기가 폭발, 그, 이거, 그, 뭡니까? 이거, 가해자의 주의 수준 원칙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공통적이라고 했죠. 엄격 책임 원칙하고, 이 두 원칙은, 위에 엄격 책임하고 비책임 원칙은. 그래서, 맞죠? 을의 수준 고려하지 않아요. 무조건 들고 가야 됩니다. 자, 이십오 번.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게 사십사 퍼센트였죠. 엄청 많이 틀렸는데 볼게요. 아마 이 표 자체를 이해 못한 것 같아요.
에이디는 서로 다른 불법 행위들이다. 다 불법 행위고요. X는 가해자의 주의 기준, 이 X라고 할게요. 주의 기준, Y는 피해자의 주의 기준. 그러니까 주의 기준이 뭐예요? 그 법원이 정한 기준이죠. 이거까지는 지켜야 된다. 아, 이거 자꾸 끊기, 끊겨가지고 와, 조마조마하다. 지금 빨리 하고 자야 되는데 세 시 넘었거든요. 우와, 어디 하고 있었죠? 그래서 엑스와이는 뭐냐? 이 주의 기준은 뭐예요? 그러니까 그 법원이 정한 기준이죠. 예, 그래서 적어도 가해자는 이 정도의 주의 기준은 기울여야 되고, 이것도, 이것도 여기 주의는 지켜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지키는 선이고요. 이거 이상으로 주의를, 주의 수준이 이거 이상이 되면은 이건 괜찮은 거죠. 예, 이거 밑으로 가면은 주의를 제대로 기울이지 않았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기준인 겁니다. 예. 이 기준으로 피해자의 주의 수준이 여기에 있으면은 이건 괜찮은 거고, 여기에 있으면 피해자가 잘못이 있는 거겠죠. 예, 어떤, 어떤 기준인지 알겠죠? 그래서 A의 경우, A 이거예요. 가해자는 지키지 않았죠. 가해자는 지키지 않았고 피해자는 지켰으므로 비교과실을 적용하면 가해자에게 배상 책임이 있는 거 맞죠? 비교과실은 이렇게 비율로 따지는 건데 피해자가 잘못한 게 없잖아요. 예, A에 있으면 기준을 넘었으니까, 법원이 정한 기준을 저, 넘었으니까. 자, B의 경우 가해, B는 뭡니까? 어, 가해자는 X 지켰고 과실 원칙을 적, 이거 과실 원칙은 뭐예요? 가해자만 따지는 거죠. 적용하면 가해자에게 배상 책임이 없다. 어, 맞죠? 이거는 가해자만 따지는 거니까. 가해자가 책임이 그 잘못을 하면 가해자가 다 지는 거고, 없으면 하나도 안 지는 거죠. 자, C의 경우, C, C의 경우는 둘 다 책임이 있네요. C의 경우 가해자도 지키지 않았고 피해자도 지키지 않았으므로 과실 원칙에 기여과실이 결합된 원칙을 적용하여 가해자의 항변이 인정되면 피해자가 손해. 이거 뭐 기여과실 되면 뭐라고 했죠? 그러니까 피해자가 오만큼이라도 있다면 가해자가 구십오고 다 필요 없어요. 가해자가 이거 떠넘길 수 있다고 했죠. 최악의 이 존나 이상한 거죠. 피해자가 손해 부담하는 거 맞아요. 피, 피해자가 잘못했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맞는 얘기죠. A와 C의 경우, A와 C의 경우 어, 가해자가 지키지 않은 거 맞죠? 다 미달하니까. 과실 원칙을 적용하면 가해자에게 배상 책임이, 과실 원칙은 뭐죠? 과실 원칙은 가해자에게만 책임이 있는지 없는지 따지는 거죠. 가해자에게 책임, 배상 책임이 있겠죠. 예. 그러니까 B와 D의 경우, 자, 이거 지울게요. B와 D의 경우 답은 오 번이겠지만, B와 D의 경우 가해자가 어, 가해자는 잘못 없죠. 비교 과실을 적용하면 이거는 비율대로 가지고 가는 거죠. 피해자와 가해자가 과실에 비례하여 손해에 대한 책임을 분담. 가해자는 과실이 없잖아요. 잘못한 게 없어서 비례하여 손해에 대한 책임을 분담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답 오 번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 이, 이게 무슨 의미인지만 알고 있으면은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끝났죠? 와, 다행이다.